안녕하세요, 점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꼭 주목해야 될 코인을 말씀드릴 건데요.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십사 년 코인 시장은 밈코인 전성시대가 될 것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코인은 제이의 도지, 그리고 제이의 시바이누가 될 수 있는, 즉 다시 말해서 적어도 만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소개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코인은 봉크코인 차트입니다. 제가 그동안에 수없이 밈코인 강조드려오면서 밈코인 밈코인 노래를 불러왔었죠. 제가 그동안에 엄청나게 강조드렸던 봉크코인, 작년 십일월 달 이만 퍼센트 랠리가 터졌습니다. 봉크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라고 제가 강조드려왔었고, 오늘도 이와 같은 오월달 이전의 폭등 랠리가 임박한 밈코인 공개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유익한 정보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뭐 시바이누, 도지, 페페 등 다양한 밈코인들 보실 수 있는데요. 밈코인이란 사실은 농담을 풍자해서 영감을 받은 가상화폐죠. 쉽게 말해서 그냥 장난으로 만든 코인인데, 장난으로 만든 코인을 왜 사냐고 물어보실 겁니다. 최초 밈코인 도지코인도 처음 생겼을 때 이러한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저런 코인 사면 휴지 조각 될 것이다, 절대 사면 안 된다, 이런 부정적인 의견들 대다수였습니다. 하지만 몇십만 배 폭등이 나왔었죠. 화면 왼쪽에 보이는 인물 누구겠습니까? 제이피 모건 체이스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이죠. 그리고 오른쪽은 모건 스탠리 회장입니다. 씨이오 제임스 고먼입니다. 과거에 이들은 암호화폐는 투기수단이고 코인을 살 정도로 멍청한 사람이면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라고 비난 일색이던 금융가 거물들이죠. 그런 인물들이 지금은 돈 많은 고객들에게 비트코인 펀드를 팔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 역시 마찬가지로 펀드 투자를 허용한다고 밝혔었죠. 이러한 과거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투자를 하셔야 큰 돈을 만질 수 있다라는 것인데, 금융계의 거물들 비난 일색을 선보였지만 결국엔 비트코인 펀드를 팔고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노렸던 게 사실은 개인 투자자들이 처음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는 용도로 이러한 발언들을 쏟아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에 초창기에 도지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백만 원 매수한 투자자 이십억까지 자산이 불어나는 결과가 나왔죠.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할 때마다 올라가게 되었는데요. 이런 트윗에 맞춰서 미리 매집을 해놓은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면서 수십만 배 급등의 결과로 백만 원 투자자가 이십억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기염을 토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밈코인 전성시대가 될 것인데요. 이러한 밈코인들 투자만 전략적으로 잘한다면 신흥 부자가 이곳에서 탄생될 거라고 자신합니다. 자, 여러분들 인생 역전, 인생 한방 꿈꾸셨을 겁니다. 올 겨울에 역대급 추위가 또 왔었죠. 인생 역전 한번 해보겠다고 로또 사러 가서 오천 원, 만 원 들고 가시지 않습니까? 코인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 처음 시작하셨을 때 코인으로 인생 역전 꿈꾸셨을 분들 많으실 겁니다. 단순히 코인으로 수익을 버는 정도가 아니라 큰 돈 벌어서 멋진 외제차도 한번 타보고 아파트도 한번 주인이 돼보고 이러한 자신의 모습 상상해 보셨을 건데요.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인생 역전에 한 발짝 가까워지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저 혼자 도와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참여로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는 집단지성을 활용을 할 겁니다. 개미도 뭉치면 세력을 이길 수 있거든요. 코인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발빠르게 움직인 극소수인데요. 옛날에는 코인 시장에 광기가 잔뜩 붙어 있었죠. 이 시기인데요. 이십일 년도 시기죠. 이때는 아무 코인이나 사놓기만 하면 올라갔습니다. 뭐 이더리움 뿐만 아니라요. 뭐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마찬가지로 급등이 나왔었고, 뭐 지금 보시는 스토리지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불장일 때 엄청난 급등. 그냥 아무 코인이나 눌러봐도 샌드박스도 마찬가지고요. 대부분 아무 코인이나 사도 하루에 수십 프로씩 올라가는, 좀 지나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올라가 있는 이런 코인들이 수두룩 했었거든요. 당시에는 정말 어떤 코인을 사놓기만 하면 며칠 뒤에 보면 엄청 올라 있었죠. 당시에 인생 역전에 성공한 사람들이 제법 됩니다. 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 많이 변했죠. 이전과는 달라진 부분이 꽤나 있는데요. 점점 안정자산으로 변해가면서 광기가 많이 빠졌습니다. 옛날 같은 수십 프로의 급등은 찾기가 힘들어졌는데, 그런데 요즘에도 코인으로 인생 역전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바로 말씀드렸죠. 밈코인으로 인생 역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한 가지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상장 폐지될 것이라며 조롱을 받았던 시바이누 기사를 보시면요. 이십일 년도 시바이누 코인 덕에 사백만 원 투자에 일조 원 벌어, 구백만 원 투자로 칠조 원 벌어, 그리고 한국 부자 순위 팔 위에 오른 코인너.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초창기 때 밈코인을 잘 골라서 투자를 하시면 인생 역전이 단번에 가능하다라는 것인데요. 아, 맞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벌써 이 년도 넘은 이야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봉크코인 강조드리고 작년 십일월 달에 이만 퍼센트 랠리가 터지지 않았습니까? 지금 보시는 트롤코인도 생소하시죠? 트롤코인 같은 경우에도 심볼 자체는 시바이누나 도지에 비해 귀엽지 않지만, 아 정말 이상하게 생겼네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러한 코인도 일주일 만에 사천 퍼센트 랠리가 터졌습니다. 재밌으면서도 놀라운데요. 그뿐만이 아니죠. 페페코인은 더 놀라운데요. 기사 내용을 살펴보시면 삼 주 새 오만 배 뛴 코인 페페, 그리고 초기 투자자는 오백만 퍼센트 수익 보이시죠? 삼 주 만에 오백만 퍼센트 수익, 뭐 이러한 글을 보실 수가 있는데, 기사 내용에 보시면 이백육십삼 달러 사들인 게 천이백팔십만 달러 가치를 가지게 됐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상승률은 오백, 상승률은 오백만 퍼센트에 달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삼 주 만에 초기 투자자들 오백만 퍼센트 수익, 놀랍지 않으십니까? 하나로 삼십만 원어치 재미로 사본 투자자가 단숨에 백칠십억 부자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불과 작년 오월 달입니다. 아직 일 년도 채 되지 않았죠. 아직도 밈코인은 여러분들이 꿈꾸고 계시는 인생 역전이 가능하다라는 말이 되겠죠. 도지코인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이미 밈코인 대장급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들 앞으로 이십사 년도에 유망한 코인이 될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밈코인 매력이 뭐겠습니까? 말 그대로 엄청난 급등, 인생 역전이 가능하다라는 게 큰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만큼 올라버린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보다는요, 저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보석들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제이의 시바이누, 제이의 도지코인이 될 수 있는 밈코인을 추려서 매수하면 인생 역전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 있겠죠. 그렇다면 오늘의 밈코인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우리가 부를 거머쥐기 위해서는, 이러한 코인들을 찾기 위해서는 돈이 몰리는 시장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돈이 몰리는 시장 어디겠습니까? 돈이 몰리는 시장은 인구가 많은 시장이죠. 바로 인도와 중국 같은 십억 명이 넘는 인구수를 가지고 있는 이런 국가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코인을 매수하셔야 된다라는 말인데, 이러한 코인들이 대세가 될 확률이 가장 높은 코인이 되겠죠. 저는 여기서 앞으로 불장이 온다면 인도가 관심을 가지는 코인이 가장 먼저 반응하리라 판단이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인도 센섹스 지수만 살펴본다고 해도 계속해서 상승이 일어나고 있고, 삼월 이후에만 육조 원 자금이 들어왔고요. 실제 유입량을 계산해보면 수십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뉴스 기사를 살펴보시면 인도 증시 시가총액 홍콩 제치고 세계 사 위 올라서, 이런 기사들 심심치 않게 보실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러한 인도는 골드만삭스에서 예상하는 미국을 따라잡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국가로 뽑혔습니다. 실제로 골드만삭스는 벵갈루 지점 인도 시장 폭풍 성장을 증명하고 있는데요. 서비스 부문 매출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었죠. 더 놀라운 것은 인도는 중국을 이미 추월을 했고요. 경제 성장률 육 점 삼 퍼센트 기록을 예상됨, 뭐 이러한 기사들을 살펴보실 수 있는데요. 중국 사 점 삼 퍼센트보다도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높은 수치고요. 인도가 중국을 추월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그렇다면 지금 인도는 어떤 암호화폐에 관심을 갖고 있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인도 고래들이 사려고 하는 코인을 파악해야겠죠. 그렇게 봤을 때 결과는 굉장히 놀라운데요. 코인 스위치 보고서를 좀 보실 건데, 지금 기사를 살펴보시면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이건 어찌 보면 당연한 말이죠. 그 다음으로 포트폴리오에 보유한 코인이 도지코인입니다. 그리고 시바이누가 이더리움 다음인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인도는 어떤 코인을 사랑한다? 밈코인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인구수가 많은 국가에서 비트코인 관심도가 점점 올라감에 따라서 어느 코인의 관심이 제일 높은지를 보셔야 되는데, 밈코인, 밈코인이 가장 강력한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시바이누 차트인데요. 인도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코인 중에 하나고요.
시바이누가 일 위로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이 다음이 베이비 도지코인으로 삼십 퍼센트인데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팔 원에서 백육십만 배 상승을 했었죠. 영 점 일 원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이러한 바탕에는 인도라는 거대한 인구수를 가진 국가들이 관심도 한몫했다라는 것이고, 에코 보고서를 살펴보실 건데요. 밈코인 관심도 세계 최고 국가 미국 일 위, 그리고 이 위 인도인 거 보이시나요? 그래프를 살펴보시면요. 미국과 인도의 수치 자체가 얼마 차이가 안 납니다. 근소한 차이로 인도가 밈코인을 두 번째로 사랑한다라는 것인데, 이러한 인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인은 시바이누 오십오 퍼센트. 인도의 시바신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름이 비슷해서 이 코인들을 사나 이런 장난스러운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어쨌든 일 위가 시바이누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라고 했죠? 베이비도지입니다. 베이비도지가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베이비도지 시가총액이 이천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시바이누의 시가총액 얼마일까요? 무려 이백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인도인의 관심도는 십오 퍼센트 차이가 나는 반면에 시가총액은 이백 배 이상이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고, 여러분 한번 생각을 잘 해보셔야 돼요. 상식적으로 인도에서 가장 관심 많은 시바이누 시가총액이 베이비도지의 이백 배 이상이 되는데, 두 번째로 관심 높은 베이비도지도 상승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러한 관점에서 합리적인 추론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베이비도지 코인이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구나를 찾아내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현재 베이비도지 코인은요, 원화로 얼마 안 하죠. 영 점 영영영영영일 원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만 원 가지고 몇억 개의 코인을 살 수 있다, 팔억 개 정도 수준의 코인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인데, 세계 최대 국가 인도에서 자금이 쏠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앞으로가 엄청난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러한 밈코인들은 한 개에 몰빵을 하시는 투자 절대 안 됩니다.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 되고, 전략적인 분산 투자, 아, 즉 다시 말해서 깔아두는 게 필요해요. 다섯 개 내지 열 개 종목을 깔아두기식, 즉 다시 말해서 전략적인 분산 투자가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다섯 개, 열 개 깔아놓은 것 중에 한 두 개만 터지더라도 적게는 수십억에서 많게는 수백억대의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여기서 한 번 더 강조드릴 것이 따로 있는데요. 밈코인 투자에서 중요한 거, 일론 머스크 같은 세계적인 인플루언서들이 언급할 만한 코인을 첫 번째로 찾으셔야 되고요. 국내 사이트는 사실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해외 사이트에서 관심이 커지는 그러한 코인들을 사셔야 된다라는 것인데, 이러한 밈코인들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겁니다. 실제로 봉크 복사판, 왼쪽이 봉크죠. 봉크 복사판 밈코인도 많이 찾아두었는데요. 전략적으로 이러한 코인들을 찾아내서 다섯 종목, 열 종목 적은 돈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로 분산 투자를 해두시고, 이 중 두 개만 터져도 수십억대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강조를 드리고요. 저랑 뜻을 같이 하시는 투자자분들과 함께 방을 만들었습니다. 같이 브레인스토밍 하고요. 서로 정보도 교환하고 제가 아는 정보도 교환을 서로서로 해주고요. 이러한 정보들 무료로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요. 집단지성을 바탕으로 개미들도 세력들을 완전히 정복하진 못하겠지만 그에 상응하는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뜻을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 함께 투자하고 서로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요. 영상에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제 번호인데요. 개미 집단이라고 문자 주시면 초대 링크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방 인원수 제한이 천 명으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천 명이 차게 되기 전까지는 영상으로 계속해서 홍보를 할 생각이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서로 공유하면서 전략적 투자 함께 하실 분들 연락 주시고, 개미 집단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도지도 베이비도지지만 수만 프로 터질 밈코인들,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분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지으려고 하고요. 참여 방법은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개미 집단 문자 주시면 저랑 뜻을 공유하고 저랑 뜻을 함께하는 투자자분들 모여서 전략적인 투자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개미 집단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